입었어요. 제가 좀 다르게 나온가? 저는 남편이랑 잠깐 그냥 바람 쐬러 나갔다 오려고요. 집에 있는 것보다 그냥 한 번씩 나가면 좋은 것 같아가지고 나가서 편집도 하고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입고 갑니다. 갑시다. 저희는 멀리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진짜 계획 아무것도 없다.
<laughs> 제천을 갈 수도 있거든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어, 여기가 어디지? 미사?
하남, 미사.
그냥 무계획이라서 계획 그냥 바로 바뀌어.
제천. <laughs> 제천 포기하고 그냥 하남 스타필드 가던 중에 여기 또 하남에 맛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길거리에. 장어를 먹으려고요. 장어 안 먹을 수도 있어. 뭐 여기 이렇게 맛집이 쫘랄락 엄청 많아. 저기 있다. 정성식.
차가 없네.
오, 장어탕은 근데 안 먹잖아.
음. 돈가스 하나에 37,000원.
돈까스. 오케이. 알겠어. 장어 정식을 시켰어요. 야, 오.
괜찮지?
어. 장국이 되게 맛있다. 가지고.
맛있어. 인 거야.
아, 뜨거, 뜨거, 뜨거.
잘 먹네.
<laughs> 그리고 내가 기초대사량이 너무 낮았어.
어, 어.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어차피 건조기 올리는 거는 저 제품을 그냥 처음에 구입해서 올리는 거라서 비용이 들어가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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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래?
음.
이렇게 건조기를 설치했어요. 조그만 걸로 구매했고 그렇게 큰 거 필요 없이 9kg도 충분히 이불 빨래 다 가능하다고 해서 그냥 여기 이렇게 쏙 올려버렸습니다. 네, 좀 수영을 갔다 오면 좋을 것 같아서 수영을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운동을 열심히 하던 때가 있었나 싶어요. 수영 너무 재밌어요. 저 지금 나가려고 그랬는데 마침 새로 산 수영복이 도착했어요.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수영복을 검색하면은 다 한꺼번에 나오는 플랫폼? 그런 웹사이트가 있어요. 그 웹사이트 가나스윈이라고 있는데 뭘로 살까 엄청 검색했는데 지금도 후구 수영복을 입고 있거든요. 후구가 예전에는 많은 종류, 예쁜 종류가 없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보니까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후구에서 되게 귀여운 수영복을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보랏빛에 자수로 귀여운 꽃들하고 나비가 들어가 있답니다. 이렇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수영복에 붙이는 패드. 수영을 하다가 강습을 받다가 수경 가운데 여기 고무가 탁 하고 끊어진 거예요. 근데 그 수경이 진짜 진짜 오래전에 산 수경이거든요. 그리고 평소에 잘 쓰지도 않으니까 제대로 관리를 해놓은 게 아니라 집에다 이렇게 딱 그냥 박아놨다가 수영 배운다 해서 이걸 찾아서 쓰고 나갔던 건데 그게 딱 끊어져서 수경을 알아보다가 논패킹이 좋다고 하는 거예요. 다이빙을 굳이 하지 않으면 그냥 기본 수영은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후구 제품에 이거 논패킹 수경을 구매했습니다. 수경은 항상 이렇게 조심해줘야 돼요. 왜냐면 여기 안쪽에 긁히면 이 anti-fog라는 그 기능, 수증기가 차는 그런 것들을 막아주는 그 뭐라 해야 되지? 기능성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여기 안에 무슨 코팅이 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코팅제도 제가 따로 쳐놓긴 했는데 코팅이 되어 있는 거를 조금 유지력을 높이려면 그 안쪽을 조금 잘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얘는 여기 안에 패킹이 없어요.
부탁해요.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이에요. 시댁 식구분들 다 가시고 남편이랑 짬이 나가지고 커피 마시러 가려고요. 집 근처에 좀 괜찮은 카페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남편이랑 커피를 좀 마시러 가려고요. 밖에 잠깐 쓰레기 버리러 나갔는데 봄 날씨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다 약간 들뜬 분위기로 밖에 돌아다니고 있는 걸 봐서 괜히 저도 약간 봄처럼 입고 싶어졌거든요. 이렇게 입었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이 스커트를 입었어요. 이 루에브르에서 보내주신 건데 이게 스팽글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중이어가지고 안에는 실키한 소재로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스팽글이 달린 이런 비치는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레이어드 스커트처럼 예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여기 위에 다른 니트를 입으려고 했었는데 그게 약간 통통해 보이는 거예요. 아니, 통통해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통통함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샵 아워의 티셔츠를 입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엄청 날씬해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정착을 해서 나가보려고요. 이렇게 머리 자르고 나서 처음으로 머리를 묶었어요. 여기 운동화 신고 갈 거예요. 날씨 좋지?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 동네 카페인데 여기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 되게 뽀실하게 꿈같이 나온다.
응?
꿈같이 나와.
앞에 뭐 꼈나?
응. 예뻐, 은근히. 동네 카페에 왔는데 여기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굿모닝입니다. 이제 남편이 아침에 출근을 해서 코 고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오늘은 연휴 끝나는 첫날이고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제가 좀 바르기 어려워하는 크림 블러셔를 도전해봅니다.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떻게 잘 바르는 거지? 마음에 드는데? 오늘은 이렇게 약간 큐빅이 박힌 예쁜 앙고라 재질의 가디건을 입었어요. 좀 되게 예쁘죠? 이 큐빅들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뭔가 좀 더 유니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팬츠는 올 슬랙스 원로그에서 나온 거 이거 입어줬습니다. 요즘에는 와이드 팬츠밖에 못 입어요. 살이 쪘기 때문이죠. 여기다가 목걸이 레이어드 해주니까 좀 분위기 있어졌죠?
아니 이거 후추 갖고 온 거 너무
이거 저기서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너무 쳐다봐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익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맛이 나요? 맛있어요? 단 배추예요.
그냥 생양파 넣은 거예요?
네. 아니 그래서 원래 스리라차랑 칠리 소스를 담는 소스통도 샀어요. 근데 아침에 늦잠 자가지고 놓고 왔어요.
근데 맛있어. 그냥 먹어도.
괜찮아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 아, 나 운전하는 거 처음 봐.
섭섭했어요.
너무 낯설어요. 어머, 어머. 아, 테리야.
뒤에는 우리 강아지예요.
와, 테리야, 나 뒤에 앉을걸. 신기해. 아, 귀여워.
다른 거 틀어줄게. 다시 와. 다시 와봐.
진짜.
빨리 한 번만.
신기해.
아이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무서워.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
이거 뭐야? 발리에서 오셨어요?
응.
응.
금방 지쳐하고.
작은 방. 야, 그건 딱 봤는데.
나
응.
멋있지 않아?
응. 그래요?
그럼요. 대단해.
여기가 어디야? 인도?
어, 갠지스강?
어머, 어머.
불 나오는 거 있잖아.
응.
사람 화장하는 거다? 그러니까 한쪽에서 화장하고 한쪽에서 수영하고 노는 거야.
이거.
응, 그치?
아, 약간 살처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큰일 날 뻔했어. 아니, 먹고 있어, 어떡해.
이미 한 입 먹었는데? 매콤할 것이다.
야, 너 진짜 큰일 나.
테리야, 너 매콤할 것이다. 지금 매워. 놀랬어.
야.
놀랬나 봐.
아빠보다 엄마를 좋아해?
응. 저 거울로
거울 본다 또.
풀 마라톤? 나간다고. 옛날에 애기 땐 가지도 않았는데.
저는 이제 막 집에 돌아왔고요. 아니, 날씨가 벌써 봄이 됐나 봐요. 너무 안 추워. 전 좀 더 겨울이 늦게 갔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겨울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거 지난 영상에서 도시락을 여기다 썼더니 물어봐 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미란의 주방이라는 곳에서 산 건데 이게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그런 기능이 있는 팩이거든요. 손질한 야채나 그냥 기타 어떤 것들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면은 되게 오랫동안 싱싱한 상태로 유지를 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진짜 좋아가지고 저는 이거 여러 개 쟁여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도시락통으로도 너무 좋아서 도시락통으로도 쓰고 김치통으로도 쓰고 여기저기 다 쓰고 있어요. 강추. 이거는 저희 언니가 사준 블루보틀 보틀이랍니다. 고마워요. 그냥 언니 혹시 블루보틀 가까이 있어? 그러면 나 이거 하나만 사다 줘 했는데 그냥 너 써. <laughs> 이러고 사다 줬어. 커피 한잔 하면서 편집을 하려고요. 제가 수영이 선생님이 이제 설 연휴 동안 조금 휴가를 내셨나 봐요. 그래서 원래는 화수목 가는 건데 이번 주는 명절 끝나고 화요일, 수요일 수업 없고 목요일부터 나오라고 하길래 오늘은 안 갔거든요. 근데 내일은 재택이라서 뭔가 가고 싶은데 자유수영을 가도 되긴 하는데 자유수영을 가면 혼자 수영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언젠가는 하루 혼자 수영을 했거든요. 근데 혼자 수영을 하다 보니까 좀 무서운 거예요. 혼자 수영하면 좀 위험하니까 진짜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쥐가 나거나 막 정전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물귀신한테 당하거나 진짜 혼자 수영하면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좀 내일 갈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요. 사람이 있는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딱 가야 되는데 막 거기서 앉아서 사람을 기다릴 수도 없고 그래서 고민 좀 하다가 가야겠어요. 아이고, 저는 요즘 도시락을 싸가지고 제가 오늘은 도시락을 좀 싸주려고요. 지금 늦었어요. 티셔츠 거꾸로 입었어. 아, 정신없다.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요. 이렇게.
판교에 엄청나게 포장마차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판교역 포장마차 투어를 해볼 거예요. 저의 포장마차 투어 메이트거든요. <laughs> 어디부터 갈까?
어디부터 가야 될까? 일단은 여기 있는 게 닭꼬치가 있고, 닭꼬치 먹어야지.
닭꼬치 먼저 먹을까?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닭꼬치부터 먼저. 닭꼬치 있고, 호떡은 사실 들고 가면서 먹을 수 있어.
그치.
그리고 저기 땅콩 과자는 그냥 쏘쏘란 말을 내가 들어봤어.
저기 나도 먹어봤어. 여기는 근데 문을 닫았네?
떡볶이야. 문 연 거 아니야?
아, 문 열었어. 대박.
열었다.
여기 갈래?
여기 먹을까? 떡볶이부터 가볍게 하나 먹을까?
떡볶이부터 튀김까지 살짝.
하고 닭꼬치 하나씩 먹고 호떡 들고 가는 거야.
<gasps> 괜찮다.
괜찮지?
가자.
어머, 자리도 있어.
어머, 어머, 어머.
맞는 자리. 어머.
어머.
순대가 좋아, 튀김이 좋아? 오뎅콩 미쳤다. 뜨거.
순대 나왔어요.
아, 먼저 드세요. 네. 생각보다 역시 요번에도 느꼈습니다. 이게 취소되면 또 3명으로 줄어들고.
맞아.
근데 내가 나는 아, 여기
근데 8,000원 너무 비싸.
지금 오래 가는 게 낫겠지?
아, 그래? <laughs> 또 하다가는 더 오래 걸릴 것 같아. 처음 와봤어. 완전 분위기.
맨 위에 있는 길쭉오뎅, 곤약, 자가고뎅이에요.
아, 네네.
흰 계란으로 만든 호빵처럼 생긴 수익이에요.
아, 그쵸. 네.
네.
한 개는 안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긴.
하나만 먹자.
바로 주문하실게요.
아, 네. 탕팬 하나랑요. 물떡 하나랑요. 오늘도 하나 더 골라. 멘보샤 먹을래? 그러게.
조금 아쉽네요.
조금 판교 인심이
우리가 알쓰라서 다행이다.
아, 그래. 그래서 돈 아껴.
일요일에
응.
얘 식감이 좋아서 그럴 것 같아.
음.
퐁신퐁신한 식감이 엄청 있네.
아, 너무 춥다. 오늘 아침만 해도 별로 안 추웠는데.
안 들어갔어. 언제 들어오지?
아, 이거야?
응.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립.
아, 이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결국 다 먹겠다고 해놓고서 배가 불러서 우린 떡볶이만 먹었어. <laughs> 투어는 무슨.
그래서 오늘은 판교역 포장마차 투어를 해볼 거예요.
저는 막 집에 돌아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근데 오늘 좀 약간 뚱뚱해 보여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요. <laughs> 아무튼 저는 이제 조금 빠르게 쇼츠 편집하고 씻고 자야겠어요. 너무 피곤해 보인다.
이용당했어.
그렇네.
진짜로 이용당했어.
이용당했네. 약간 그 하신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맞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스튜디오 말고
어, 나 스튜디오 안 하고.
스냅이 훨씬 예쁜 것 같아.
몰디브를 그냥 결혼식 전에 가서 거기에 작가를 데리고 가서 거기서 찍고 왔어.
현명하다. 근데 그거 너무 현명하다. 그거 좀 약간 신박하다. 왜냐면 결혼식 하고 나서는 힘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걸 찍었어.
그 결혼식 할 때.
그래서, 응.
송이는 생각이 있어?
응, 생각 있는데 나는 제일 무서운 게 최근에 그런 걸 느꼈어. 아픈 애기가 나한테 생길까 봐.
아, 그게 제일 걱정이야.
그게 난 제일 무서워. 그게 제일 무서워.
혹시 모르니까.
잘 자나면 되게 잘 자는데, 귀마개 끼고 거기에서
못 잘 때도
여기 간다고?
우와, 여기 엄청 이쁘네.
너무 예쁘다.
내가 아는 거기가 아니네.
이게 얼음이야?
아니, 유리, 유리.
아니, 그냥 유리인데
야, 유리? 아, 유리구나.
이걸
진짜, 진짜 이걸로인 줄 알았잖아.
얼음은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떡해. 너무 예뻐.
아, 내,
언니?
괜찮아요.
언니 죄송해요.
아유.
여기 사탕을 박았네.
먼저 터미널역.
너무 예쁘다.
Lately, my thoughts got me distant. Darker days filling up darker minds. Stuck in this room that keeps spinning, wondering how you been, where you hide. Late night drinking, wishful thinking. What if you were
아, 진짜? 아, 그냥 그 느낌으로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야.
here? Morning waking, heart still breaking.
있어, 있어. 그래서 이거 먹어도 돼.
Something about the way you make me feel. I don't wanna mess up.
제가 맨날 집에 있을 때 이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laughs> 집에 있는 옷하고 외출복하고 철저하게 구분을 하다 보니까 집에만 있을 때 잠옷 외에 입을 수 있는 옷이 좀 굉장히 한정적이라서 이게 좀 꾸질꾸질하지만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이거 산지 꽤 오래됐는데 너무 편하고 또 스트라이프도 예쁘고 이렇게 묻어도 사실 잘 티가 안 나고 그래가지고 되게 애용하고 있어요. 를 풀자.
헐! 클로란이랑 키티버니포니랑 콜라보를 했나봐요. 저 키티버니포니 진짜 좋아하거든요. 원래도 클로란의 피오니 샴푸 쓰고 있었는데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저 진짜로 쓰고 있었어요. 저 예전부터 완전 옛날부터 언니랑 같이 살 때부터 클로란 피오니 샴푸 썼는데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키티버니포니와의 콜라보라니. <gasps> 세상에. 이거 여러분 아시나요? 피오니 샴푸 진짜 좋아요. 제가 클로란 다른 샴푸들도 많이 써봤지만 이게 이제 손상된 모발이랑 두피, 민감 두피 케어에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저한테는 잘 맞고 좋았었어요. 이게 프랑스 약국 가도 팔고 있는 건데 올리브영에 입점된 뒤로 한 수년 전부터 이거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나는 콩고물에 더 관심이. 세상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가방이다. 대박이다. 미쳤다. 너무 귀여워. 대박이다. 너무 미친 거 아니냐고요. 이거 파우치. 저 지금 생리대 파우치 바꿀 때 됐는데 이거 딱이다. 귀엽다. 그리고 파운더스에서 또 신상이 나왔길래 구매를 했어요. 근데 오트밀 컬러의 따뜻한 봄에 입기 딱 좋은 가디건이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저는 이제 경락을 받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에임레온드르 모자 썼고 이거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깊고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 트레이닝 대충 입고 갑니다. 빨리 가봐야 돼요. 집에서 쉬다가 남편하고 언니하고 저녁 약속 있어가지고 나가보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그냥 입었어요. 이 니트에는 살짝 이게 크롭이어가지고 배를 좀 가려줄 수 있고 넉넉하게 와이드로 빠지는 이 팬츠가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원러브 와이드 골든 팬츠 입었고 이렇게 살짝 뚱뚱해 보이지? bulk up된 느낌으로. 이게 오랜만에 프레클 자켓 입었고 가방은 루에브르 가방 이거 들고 갑니다. 버클이 이렇게 있어서 귀엽죠? 의도치 않게 black and white로 입었어요. 하늘 봐봐. 신기하다. 하시는 게 아니에요.
언더잔을 드릴게요.
준비해드릴게요. <laughs> 주인공 없지만 축하합니다. 저 사면서 하나 샀어요.
코딩을 파투.
이부짐이네.
아, 진짜요?
아, 그래? 오, 예쁘다, 색깔.
신기하다. 이 앞에 디자인 되게 귀여워.
색깔도 너무 예뻐.
사이즈 딱 잘 어울린다.
이거 봐.
고급스럽지?
응. 여기 이게 너무 고급스럽다.
음,
와. 그건 뭐야?
예쁘다. 음.
예쁘다. 머리가 좀 자라셨나 봐요.
아, 네네.
더 자르실 건가요?
아, 그 살짝?
고민 중이세요?
네.
Don't know if you know this too. I'd rather be right here with you. Nothing else matters right now. It's just you and me, boy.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어, 둘이. Don't take your eyes off me, baby. You're the one that I need. 솔직히 말해볼게. 너만을 기다려왔다고. 저 수평선을 건너 우주 끝까지 가볼게. With you, with you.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눈을 감아도 너만 보여 난 Something about you, baby. I do anything 줄 수 있어 다. Something about you, baby.